숲지대에서 살아남기. 오버마인드를 부수거나 사십 분을 버티면 승리합니다. 미네랄이 컴퓨터 거네? 야, 저 가스 먹어야지만 쓸 수 있는 엄청난 유닛이 있는 것 같지? 메딕이 드론이야? 야, 빌드 타임 빨라서 좋다. 뭐야, 뭐야, 이 미네랄 배치는.
준비됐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엄청난데? 야, 두 대드로 하면 했지. 이런 두 대드로 미네랄로 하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마린을 뽑아! 마린 존나 약하네.
자, 가자, 가자, 가자.
병신 죽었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와, suicide. 재생 바리게이트. 야, 벌써 히드라가 나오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이거 언덕 아닌 놈들은 버티기 좀 냉혹하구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야, 언덕은 hatchery 효율이 좋은데 이거 그냥 평지는 hatchery를 엄청 많이 박아야 일막이 돼가지고 드론도 비싸단 말이야. 백칠십 원인데 hatchery가.
준비됐습니다.
언덕은 효율이 좋구만 그냥 이거. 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걸로 막아놓고 배째면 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언덕은 hatchery가 효율이 무지막지하게 좋은데 언덕이 세 개밖에 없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평지는 자체 하드 모드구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족합니다.
어허? 첫, 첫 버스가
부족합니다.
체력이 일만이 넘는다고? 데미지가 십인데? 맞냐 그거? 야 뭐야, 서플이 오 미네랄밖에 안 하는구만. 아주 좋아.
준비됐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주 마음에 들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조합존이 저 두 곳밖에 없냐? 엄청난데? 이거 무조건 조합 유닛을 써야지만 살아남을 수 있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그래? 엄청난 맵이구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이거 지형도 졸라게 좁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좀 더 앞에 치고 나갔어야 됐다.
준비됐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평지에서 사는데도
준비됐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지구만 그지. 땅도 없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니 씨발, 이럴 거면 생존자를 probe 같은 걸로 줘야지. 아, 돌았냐? 이 씨발 에스씨브이 체력 오십인 거 이제 봤네? 아, 미친 스펙 봐. 어, 테크.
아니 이거 진짜 야, 딱 따로 생존자 어? 특정 유닛 뒤지면은 패배 같은 게 없던가, 아니면 엘씨비 체력이 높던가, 어? 아니면은 생존자가 뭐 시민 같은 거여가지고 건설하러 앞에 안 나가도 되던가. 존나 병신 같네. 엄청나구만. 이거 뭐 드론 가지고 임페 만든 건가 보네. 궁금. 야 뭐야 이거 데미지 미쳤는데? 짐레이너 아주 아주 강력하고. 여, 열한 시, 여덟 시, 아니 일곱 시, 한 시, 열한 시 이렇게 조합이 있네. 이 무슨 똥맵. 석상이 히든 조합이라고? 석상이 어디 있으며 무엇을 넣어야지만 히든이 되는가? 야 이거 맵이나 좀 까봐라. 아 이거 중앙이 그건가? 히든인가? 이거 보스 말고는 이거 쫄이 위협이 일도 안 돼. 이거 나 나도 히드라에 엘씨비 터진 거 아니었으면은 안 뒤졌을걸? 이거 그냥 일반 마린만 박아놔도 벙커 마린만 해놔도 쫄은 다 정리가 돼가지고 뭐 얘네는 조합소도 있으니 더 잘 버티겠다마는. 마린보다 좋냐? 이거 이거 역마 백 원이잖아, 백 원. 영, 역마 개사기인데? <laughs> 이거 역마, 역마 개사기야 이거. 백 원이야 백 원. 이게, 이게 탱크거든?
야, 역마나 써, 역마. 역마 쓰고 쌓인 가스로 탱크 같은 어중간한 거 말고 더 센 거 뽑아, 더 센 거. 테크가 더 있을 거 아니야. 뭐 히든 조합 같은 것도 있고. 야, 어떻게 봐도 탱크 쓸 이유가 없는데 이거. 딱히 마린이 사거리가 딸리거나 화력이 딸리는 것도 없어가지고 이거 그냥 백 원으로 역마 존나 만들어서 벙커에 넣는 게 최고야 이거. 벙커에 존나 놓고 고테크 뽑고 싶으면 이제 가스 가지고 높은 거 뽑는 거고. 그러니까 에스씨비가 체력이 너무 낮아가지고 에스씨비 벙커에 넣어놔야 돼 이거. 야, 맵 가서 히든이나 찾아봐. 히든 조합이 있대잖아. 뭐야, 오늘 외계인 고기 먹는다. 다크 같은데? 야, 첩보원 두 명, 고스트, 고스트 뽑아봐, 고스트. 야, 고스트. 그러면 첩보위원 뭐냐, 이거. 야, 그러면은 첩보위원이요. 첩보위원이 누가 봐도 고스트 아니냐? 아니, 첩보원 두 명 있어야지 특수요원이 되는데 뭘 조합해. 자다 깬 가디언. 불의 박쥐. 역마나 써, 역마. 역마 하면서 공업이다 눌러. 세계관 최강자야, 역마가. 딴 놈들이 다 쓰레기여가지고. 역마가 센데 가성비도 좋고 인구도 안 먹거든. 근데 딴 놈들은 인구도 먹고 가성비도 안 좋고 가스도 먹고 어? 성능도 안 좋아. 그냥 역마나 써, 역마.
에스씨비는 안 뒤지게 구석에 잘 넣어놓고. 사람이 등장했습니다. 이거 역마 spawn kill, spawn kill도 십가능인데? 준내 세가지고. 야, 이거 삑, 삑 낼 수도 있잖아, 생각해보니. 이 바보야! 뭐야 이 사람은. 야, 외계인은 어딨냐? 아까 사람 이전에 나온 거. 아, 여기 있네. 아니 무슨 체력이. <laughs> 야, 가스통도 최고점인데? 야, 이거 기본 유닛들은 진짜 위협이 일도 안 되는데 이 보스만 체력이 존나 높아가지고 이거. 거기에다가 suicide라서 막 플레이어 한 명을 제대로 죽이지도 못해. 역마는 존나 세가지고 그냥 어? 보스가 patrol 박혀서 다 죽이는 거 아니면은 죽지도 않고. 숨겨진 게 뭐 드론으로 임페 전환해서 잡으라 이런 건가? 헌터 킬러 헌터. 야, 스캔이 있는데?
야, covert ops 없냐? Covert ops? 야, 이거 중립이 아니고 노란 거네, 노란 거. 적을 거야. 중립인 줄 알았네. 야, 이러면은 딱히 뭐 할 게 없는데? 질럿도 마린 앞에는 상대가 안 된다. 외계인이 죽었습니다. 이게 역마가 영웅이라서 인구도 안 먹고, 어? 마린도 두 개로 바꿀 수 있어가지고 참 좋다 마다. 참, 참 좋다 마는데? 야, 근데 칠백오십 해놓고 최고점은 씨, 이거 팔십 도 애들이 제대로 못 뚫는구만. 칠백오십 고정이야. 야, 근데 이거 지을 거면 마린으로 앞에 쫄 잡으면서 해야 하지 않냐? 에, 그냥 가스 캐는 거잖아. 가스 캐는 거. 누가 봐도 그냥 가스 캐는 거구만. 야, 그냥 저그 그거나 해라. 맷집 좋은 거나 해라. 야, 성큰 무적이냐? 성큰 무적이냐? 아, 세다! 야, 오버마인드 죽이고 끝내자. 야, 성큰 졸라 약해. 체력이 좀 많지 데미지 자체는 약하구만.
일만 넘을걸? 역마가 삼십팔이니까, 아니 삼십육이니까. 어? 뭐야? 버티지 못해서 패배한, 아니 지금 사십 분 돼가지고 끝난 거냐? 오버마인드 안 깼는데? 흠. 지지.